오늘 베니힌 목사님을 저희 집에 모셔 함께 대화를 나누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Like we're on cameras instead of in a book.
이분은 하나님의 거인과도 같으신 분이고 그 속에는 깊은 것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That's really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ll, you're very kind, great.
오늘 여러분들이 저에게 은혜롭게 대해주시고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Use this to,
제 말을 사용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하시길 원합니다.
of course,
그리고 오늘 저의 말을 통해 여러분들의 사역에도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저는 모든 영광을 주 예수님께 드립니다.
take the credit,
저는 감히 어떤 공로도 취하지 않을 겁니다.
hire me,
주님께서 저를 해고시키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kingdom and serve.
저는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에 머물고 그분을 섬기고 싶기 때문입니다.
And first, Lord, thank you, love, your trust in us.
먼저 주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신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Always
또 우리를 항상 신뢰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make us people you can count on.
이들이 다 주님이 신뢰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Men that you can trust for your
여기에 있는 모든 남자와 여자들이 주님이 신뢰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소서.
trust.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Thank you, Lord, for men and women like ourselves are flawed, yet you don't
그리고 흠이 있는 우리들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흠을 보지 않으시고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바라봐 주십니다.
grace. All the glory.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One thing I've learned,
제가 한 가지 배운 것은 주님은 우리의 개성을 바꾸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점입니다.
personality.
주님은 우리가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용하십니다.
Works with us.
그리고 우리와 함께 일하시면서 시간이 흐름에 따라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All of us we
우리는 모두 거칠게 시작하지만 시간이 점점 흐름에 따라 우리는 점점 미세하게 조정을 받습니다.
say as we get older. But I think what God me from my
제가 가졌던 특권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제가 태어난 시기가 정말 좋은 때였다는 것입니다.
born at the right
이 때문에 저는 그 당시 제가 어렸을 때 봤던 것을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now saw.
제가 1952년에 태어났을 때 그 당시 빌리 그레함, 오럴 로버츠, 렉 삼발드, 윌리엄 브랜함, A.A.
When I was in 1952, Billy Graham, Robert Bard, Branham, A.
알렌 등이 등장했습니다.
A. Allen on the scene.
그들은 모두 젊었습니다.
They were young.
그리고 제가 구원받았던 1972년에는 이들은 모두 그들의 전성기를 살고 있었습니다.
Time I got saved, they were already in their prime.
그리고 놀랍게도 빌리 그레함을 제외하고는 다 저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And my all became my friends.
하지만 빌리 그레함은 그의 아들을 보내서 저와 함께 친분을 맺게 하였고 자신의 조언을 아들을 통해 저에게 전달했습니다.
Had me, son Braxton, who became my own daddy.
오럴 로버츠 목사님은 제가 20년 가까이 가깝게 지냈습니다.
Oral Roberts, I knew him for 20 years.
그 당시 위대한 하나님의 거인들이었던 데릭 프린스, 데이비드 듀플레시, 이분들의 이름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실 수 있지만 이분들은 그 당시 영적 거장들이었습니다.
All they from Derek Prince, but these were the that God
그리고 여성들도 많았습니다.
and a lot of women.
캐서린 쿨만. 저는 이분과 직접 대화해 본 적은 없지만 그분의 제단에서 4년 동안 함께 일했습니다.
I got to know her
그분들의 스태프들을 통해 그녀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갔습니다. 그리고 코리 탄 붐, 바실리아 실링크, 이들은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여종들이었습니다.
playing I became very, and then I
이분들과 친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놀랍게도 저의 삶 속에 에드워드 빅토르 힐이라는 사람과 잭 헤이포드라는 사람을 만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God.
그들도 또한 거인들이었습니다.
But now they're all gone.
그러나 이 모든 자들은 다 지금 천국에 있습니다.
Cunningham passed away.
그리고 최근 며칠 전에는 로렌 커닝햄이 돌아가셨습니다.
YWAM.
이분은 국제 예수전도단을 창설하신 분입니다.
So there's not remember those great.
그래서 이런 영적 거인들을 기억하는 사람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위해 했던 일들은 세계를 흔들었습니다.
So whatever time I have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제가 남은 여생은 두 가지를 위해 집중하고 싶다는 겁니다.
to train
첫째는 교회를 강하게 하는 겁니다.
young people like you.
그리고 하나님의 다음 역사하심을 위해 당신과 같은 젊은이들을 준비시키는 겁니다.
And I love it. Enjoy my time.
저는 젊은이들을 좋아하고 그들과 시간 보내는 것을 즐깁니다.
That's called,
저의 자녀는 플로리다에서 지저스 이미지라는 큰 사역을 합니다. 저는 그들의 사역의 일부가 되어 있습니다.
I speak to and these are there.
거기에는 수천 명의 젊은이들이 모이고 여기에 있는 두 사람도 거기서 만난 것입니다.
And what is so
젊은이들을 보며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은 그들 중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있다는 점입니다.
I mean, and it's so precious.
그들은 제 속에 있는 그 갈망을 끌어냈습니다.
I really to be with you.
그리고 오늘 저는 여러분과 같은 사람들과 함께 교제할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I really believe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용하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very proud of
이제 질문하고 싶은 분들은 질문하시길 바랍니다. 목사님, 저는 당신께 질문할 것들을 적어놨습니다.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저는 메이슨이라고 합니다.
Macy. Macy is a store, forgive me.
그래서 제가 목사님께 물어보고 싶은 것은 목사님이 설교하고 또 가르침을 들었던 사람들 중에 목사님이 개인적으로 또 예배 중에 경험했던 것을 똑같이 경험한 사람이 있었습니까?
Oral Roberts
오럴 로버츠와 라인하르트 본케는 저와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had similar experiences. So did some of
저와 비슷한 경험을 가졌습니다.
all of us stammering trouble.
그들은 한때 다 말 더듬이었습니다.
Stammer.
저도 어렸을 때 말 더듬이었습니다.
I used to stammer when I was yeah.
말을 잘 못했습니다.
Oral Roberts was a stammerer.
오럴 로버츠도 그랬고 캐서린 쿨만도 그러했습니다.
Yeah.
하나님은 말 더듬이를 사랑하십니다.
Because he has shown weak things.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한 것들을 사용하셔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You can't talk, and God says, I'll do it.
여러분이 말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내가 대신 말해줄게 라고 하십니다.
God healed me of my stammer.
저는 처음 설교를 시작할 때 그 말 더듬이가 고침받았습니다.
There, I don't know if you that, Lucas.
저는 예전에 어렸을 때 스탠리 필립이라는 사람의 집에 머물렀고 하나님이 캐서린 쿨만의 사역을 통해 어떻게 저를 만지셨는지 간증을 했습니다.
Phillips.
그런데 저는 말더듬이어서 말을 잘 못했습니다.
It took
누나, 제가 말더듬이었지요. 네, 맞아요. 우리는 동생이 말 더듬을 때마다 머리를 쳤습니다. 그들은 제가 말을 못할 때마다 말을 좀 하라고 저를 때렸습니다.
Spit it out.
말을 좀 해봐.
그렇게 그들은 저를 때렸습니다.
Arabic.
제가 또 말 더듬을 때는 아버지도 저를 때리셨습니다.
Just hit with
말 좀 해, 말 좀 해봐.
get it out.
그래서 제가 스탠리의 집에 머물면서 이야기할 때 저는 말할 때 너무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So if I'm talking to Stanley,
그 스탠리라는 친구는 저에게 오늘 우리 모임 있는데 와서 저녁에 너의 간증을 나눠줄래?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and I didn't
저는 그 모임이 존재한다는 것도 몰랐고 저를 초대하는 것을 보고 그 친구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with him to go speak to a whole.
나는 말할 줄도 모르는데 저를 많은 대중이 모인 자리에서 이야기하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He was an older man.
거기 많은 학생들과 젊은이들이 모여 있었고 제가 맨 앞줄에 앉아 있었을 때 저는 두려워서 죽을 줄 알았습니다.
Was scared to embarrassing myself.
그 앞줄에 앉아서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이 매우 떨렸습니다. 저는 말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Talking.
하지만 제가 일어나는 순간 저는 제 입술에 얼얼함을 느꼈고 갑자기 이야기가 자유롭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Talking so down. I was like a train.
제가 말을 너무 빨리 하자 저는 속으로 속도를 줄이자, 속도를 줄이자 이렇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So yeah. Every one of us,
그리고 아까 제가 말한 그 사람들 중에 모두는 지옥에 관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yeah.
네, 저도 지옥을 본 적이 있습니다.
April of
1974년 4월이었습니다.
I was
저는 그때 침대에 있었고 저의 정신은 말똥말똥했습니다. 저는 그 당시 제 침대에서 아주 놀라운 영적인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천사도 보았고 그 당시 저의 삶 속에서 그 성령님의 임재하심은 너무 강력했습니다.
by that time was in my room,
그때 저는 설교자가 아니었습니다.
but in this,
저는 위를 올려다보며 기도했습니다.
and I was
사랑하는 예수님, 왜 저가 이러한 것들을 경험하도록 하십니까?
why?
왜 이러한 일을 하십니까?
Because
왜냐하면 이 일에 저는 분명히 이유가 있다고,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알았습니다.
why this amazing
왜 이렇게 놀라운 경험들이 1년이 넘도록 진행되는 것인가? 이 말을 마치자마자 갑자기 제 앞에 어떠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a man or a woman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in front of me,
그러나 그 사람은 온몸이 불에 붙고 있었습니다. 몸에 온몸이 불타고 있었습니다.
and
그리고 그 사람의 발은 땅에 닿지 않았습니다.
they were making noises,
이들은 그들의 입술로 소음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gnashing teeth,
숨을 막 거칠게 내쉬고 있었습니다.
just like Jesus said,
막 이빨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불에서 자유롭게 되기 위해서 열심히 움직이고 있었고 막 이상한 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screaming, no, no,
그리고 저는 비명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안 돼, 안 돼.
no.
그때 왜 안 돼라고 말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Roger
여기 누나도 있지만 우리가 살던 집은 큰 집이 아니었습니다.
at 40.
우리가 살고 있던 집은 큰 집이 아니었기에 제가 방에서 소리 지르고 비명 지르면 다른 사람이 누구나 들을 수 있었습니다.
So you could hear, anybody, the walls were,
벽도 얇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당시 비명을 지르고 있었는데 저희 엄마와 아버지는 제가 소리 지는 것을 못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they don't say they I was screaming.
제가 안 돼, 안 돼 이렇게 소리 지르고 있었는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Then I heard the Lord.
제 방을 울려 퍼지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Preach I just said,
복음을 전파하라. 저는 아까 왜 주님 이러한 경험을 하도록 허락하십니까? 내가 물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불타는 사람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때 주님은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셨습니다.
so that night
그리고 저는 그날 밤 꿈을 꾸게 되었는데 그 꿈에서 저는 주님의 천사를 보았습니다.
in my saw an angel of the Lord.
그는 금발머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I will never forget his blood.
곱슬곱슬한 금발머리를 가진 천사였습니다. 아주 아주 장엄했습니다.
Be
그는 파란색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말 푸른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not like you see on earth.
지구에서 볼 수 없는 정말 파란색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Blue voice. He said,
그는 두꺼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suddenly, took me by the hand,
나와 함께 가자. 그는 저의 손을 잡고 하늘을 날기 시작했습니다.
fly.
그리고 저는 위를 올려다 보았는데 그 천사의 손에는 쇠사슬이 있었습니다.
Right? And suddenly, I
그리고 그 쇠사슬은 하늘 끝까지 닿아 있었고 그것은 마치 문을 여는 고리 같았습니다.
look up, his chain is attached,
그가 쇠사슬을 당기자 그 하늘의 문이 열렸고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and he swings it.
온 하늘이 사람의 얼굴로 가득 찼습니다.
Swings it. I see people,
그리고 그 천사는 다시 한번 저에게 함께 가자라고 말하고 저 하늘 끝까지 올라갔습니다.
sees. And he said again, come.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얼굴이 보였는데 그 사람들 위로 올라갔습니다.
I'm on top of the crowd looking.
저는 아까 보았던 그 많은 사람들이 방향 없이 이리저리 움직이는 것을 보았는데 저는 저쪽쯤에 아주 두렵고 무섭게 생긴 골짜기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I see this crowd walking, and I valley, very deep.
아주 크고 깊은 골짜기였습니다. 절벽이었습니다.
It was all colored.
그 골짜기에서는 불이 올라왔습니다.
I never forget the
용암이 올라왔습니다.
red and the orange.
어떤 것은 파란색 불이었고 어떤 것은 주황색 불이었고 빨간색 불이었습니다.
But it was very dense. And
용암이 분출하는 것 같았습니다.
it was a deep
그 불꽃은 정말 하늘 높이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lake of fire.
아주 깊은 골짜기였고 그 밑에는 불못이 있었습니다. 그 용암은 끓고 있었고 하늘 끝까지 그 용암이 올라갔습니다.
Like lava, yeah.
액체적인 불이었습니다.
People
흘러내리는 불 같았습니다.
going in,
저는 그 올라오는 용암과 함께 사람들의 얼굴이 그 속에 있음을 보았습니다.
guy.
그 사람들은 아까 제가 그날 밤에 봤던 그 불타는 사람처럼 소음과 이상한 소리들을 내고 있었습니다.
Crowd was
그리고 많은 그 무리의 사람들이, 하늘에서 봤던 무리의 사람들이 그곳에 용암 골짜기가 있는 것을 모르고 그쪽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all walking aimless.
그들은 그쪽에 가까이 가기 전까지 불꽃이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들은 목적 없이 오늘날 많은 사람처럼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못하고 가고 있었습니다.
Men.
그들이 골짜기에 가까이 가자 그들은 뒤에서 밀려오는 사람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골짜기 속으로 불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Fought. Preach the gospel.
And then he said,
그들은 앞에 불꽃이 있는 것을 보고 피하려 했지만 뒤에 몰려드는 사람들 때문에 다 빠져들어갔습니다.
and I will go.
그리고 바로 음성이 들렸는데 복음을 전파하라.
So,
만약 너가 복음을 전파하지 아니하면 여기 떨어지는 모든 사람에 대한 책임은 너한테 있다.
feel it talking about it.
그리고 저는 바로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I said, dear Lord,
그때는 토요일이었는데 제가 기도했습니다. 만약 정말 주님이 보여주신 거라면 내일 주일 예배 때 저의 담임 목사님이 방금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을 똑같이 저에게 하게 해주세요.
tell me those. I go speaker.
그리고 저는 다음날 주일에 교회를 갔습니다.
And God was on, Pastor.
저는 저의 담임 목사님이 개인적으로 저에게 그렇게 이야기해 줄 것을 생각하며 갔습니다.
Not my
하지만 그날 다른 분이 설교하셨습니다. 다른 강사가 설교하셨는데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the guest speaker gets up there.
그 강사는 저는 오늘 제가 설교를 시작할 수 없습니다.
He said, now he was,
저는 지금 여기서 꼭 말해야 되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내가 왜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I have to say these words.
그리고 그 강사는 제가 앉은 구역을 바라보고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Looks at my section.
만약 당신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당신은 거기에 떨어지는 모든 사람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He spoke,
그분은 저를 바라보며 말했고 이 말을 마치자 저는 이 말을 할 때까지 오늘 말씀을 전할 수 없었습니다.
and
라고 말했습니다.
then I,
제 말을 들을 필요가 있는 사람이 들었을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and
그리고 저는 제가 이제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oral.
오럴 로버츠 목사님도 하나님이 지옥에 관한 환상을 보여주셨다고 하셨습니다.
I never heard
그래서 저는 이러한 경험을 하고 저는 매우 깜짝 놀라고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all of us this
그리고 지금 뒤를 되돌아보면 이것이 다 하나님의 손이 하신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stuff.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저의 삶 속에 제가 전에 몰랐던 사람들을 데려오셨는데 이것은 마치 신성한 연결과도 같았습니다.
You know, the hand of God did. And that was in my life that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like a connection, a divine connection.
아까 저에게 질문하신 분은 저에게 아까 질문했던 것을 다시 해주세요. 아까 당신은 유사한 경험에 관해 이야기했습니다.
Ask me the question,
네, 맞습니다.
like
이들 중 모두는 다 하나님이 사용하셨던 이들은 모두 다 초자연적인 경험이 있었습니다.
experience. All of the ones,
제가 아는 모든 사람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only those who became.
이 사람들은 제가 저의 간증을 들었을 때 저도 이러한 일이 저에게 일어났어요 라고 말하면서 저에게 들려준 사람들입니다.
Hey guys, any more questions?
또 다른 질문 있나요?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Go ahead.
베니힌 목사님, 당신은 오럴 로버츠와 같은 분들과 관계를 가질 수 있었던 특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목사님은 그런 분들과 가까이 지낼 수 있었는데 그들을 어떻게 섬기시고 또 어떻게 공경하셨습니까? 저도 그런 하나님의 사람을 공경해드리고 싶습니다.
Served him. Served him in, I went
저는 그분을 오랫동안 섬겼습니다. 아주 많은 시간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cooked for him.
그분이 나이가 많이 들어감에 따라 우리는 그분을 위해 요리해 주었습니다.
For example,
또 그분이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대신 사다 드렸습니다.
he didn't have like a,
예를 들어 말하면 그분은 비디오 테이프 재생 장치 같은 것이 없었습니다.
so we went and got him. Came up with the deal when his TV broke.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사줬고 또 DVD가 나오면 그것을 사주었습니다.
We bought him I was with him a lot because he needed.
또 그분의 텔레비전이 고장나면 저희는 새로운 텔레비전을 사드렸습니다.
Often I ate with him because
그는 제가 이러한 도움을 드리길 필요하셨습니다.
way.
그분의 아내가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은 혼자 밥을 먹었습니다.
There's nothing more painful
그리고 그분은 혼자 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in the world having to
세상을 흔든 영적인 그 지도자가 혼자 음식을 차려 먹는 것을 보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것은 저에게 없었습니다.
time. So we
오랄 로버츠 목사님이 그렇게 혼자 식사하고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은 저에게 고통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저도 저의 삶이 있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다 헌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sit with him because he had and she was not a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함께 그분의 집에 가서 함께 앉아 음식을 먹으며 교제했습니다.
So I had a young man, Leanne,
그분에게는 써니라고 이름하는 요양사가 있었습니다.
works now for my
그녀는 성령 충만한 여성이 아니라 그냥 요양사였습니다.
he used to play football
그리고 그 당시 저에게는 리안다라고 불리는 한 형제가 있었는데 그분은 지금 이제 현재 저희 자녀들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hard. And Leanne was my kind of
그분은 저에게 아주 소중한 분이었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very nice to me.
제가 그 이혼을 경험했을 때, 이혼이라는 기간을 통과하고 있을 때 그 형제는 저를 돌봐주었습니다.
Divorce, he slept in my home.
3년 동안 이혼을 겪고 있을 때 그 형제는 저희 집에 와서 함께 자고 저를 돌봐주었습니다.
And so I sent
저는 그 리엔다라는 형제를 보내서 음식을 가지고 오럴 로버츠 목사님께 전달해 드리라고 했습니다.
because we would cook.
제가 그날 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So Leanne,
저희는 요리를 한 다음에 그 음식을 대신 배송하였습니다.
you know, one day, I said, what took you?
하루는 리엔다가 돌아왔는데 제가 말했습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렸니? 그러자 오럴 로버츠 목사님과 함께 저랑 저녁 먹자고 하셨습니다.
Okay. And Oral was so needed someone there,
오럴 로버츠 목사님은 함께 이야기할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리엔다는 말하기를 자기는 식사하면서 대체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even say. He said,
목사님은 누군가랑 옆에서 이야기하고 싶으셨지만 그 사람은, 그 형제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well,
이 경험은 저에게 참 중요했습니다.
that was in
저는 아주 강한 하나님의 사람이 그렇게 혼자 지내는 것을 보는 건 참으로 슬프게 저에게 느껴졌습니다.
such the walks.
그의 아내가 돌아가시고 나서 그가 혼자 있는 모습을 보는 것은 저에게 슬펐습니다.
But even before that,
그분이 더 나이가 많아지기 전에 저는 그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하던 대화의 대부분은, 이야기의 대부분은 아주 강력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many of the conversation, he was
그분은 아주 탁월한 분이었고 생각이 날카로우셨습니다.
smart and
그분은 성경과 주님을 확실히 알고 계셨습니다.
knew the Lord.
그는 노년이 되었지만 여전히 역동적인 설교자였습니다.
At age, he was
그분과 함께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preacher.
렉스 함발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중 어떤 분은 그분에 대해 잘 모를 것입니다.
Same Humbard, who probably
렉스 함발드 목사님은 텔레비전을 통해 복음을 전한 첫 번째 사람입니다.
first man to ever preach.
미국에서 말입니다.
Rex, his children,
렉스 함발드 목사님에게는 자녀들이 여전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럴 로버츠 목사님은 그분의 아들 한 명과 딸 한 명이 일찍 죽었습니다.
one son died. So he was left with children,
그래서 두 명의 자녀만 남아 있었습니다.
Roberta and
로베타와 리차드입니다.
they lived in Oklahoma, and he lived in
하지만 로베타는 오클라호마에 살았고 리차드는 캘리포니아에 있었습니다.
let's see.
그래서 아버지를 종종 볼 수 없었습니다.
But I always
하지만 저랑 목사님은 이웃이었기 때문에 자주 볼 수가 있었습니다.
God had lived out
저는 이런 말을 종종 했습니다. 만약 캐서린 쿨만이 살아있더라면 나는 그녀를 돌봤을 것이다.
no, I never get if she passed. But people that
하지만 하나님은 그 은혜를 주시진 않으셨습니다.
lived long enough I was always do what
제가 이렇게 오래 알게 된 사람이 살아계신다면 저는 항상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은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our growing.
저의 사역이 커지고 또 점점 바빠짐에도 제가 이러한 분들을 섬겨야 한다는 것에 대한 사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It didn't the fact serve by the Lord.
왜냐하면 섬길 수 있는 자가 주님께 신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So I began Pointer, Jim, a minister, simple.
저에게는 짐 포인트라는 목사님이 저에게 많은 영향을 미쳤는데 그분은 작은 사람이었고 사역도 작았습니다.
Nobody knew. He would go around,
그는 아코디언을 부르며
but he loved,
사역을 하셨고 주님을 정말 사랑했습니다.
and I became a student,
저는 그분을 섬기면서 그분의 크고 아주 무거운 아코디언을 옮기는 역할을 했습니다.
and I would carry a coat that was
그 당시 저보다 더 무거웠습니다. 저는 그분의 머리를 깎아주는 일도 했는데 그분은 머리 깎는 방법을 잘 몰랐습니다.
for him. You know how to do it.
저는 여전히 머리 깎는 일을 잘합니다. 그 짐 포인트 목사님의 머리는 때때로 종종 꼬불꼬불해졌습니다.
My hair. But his hair sometimes would get a little.
그래서 저는 빗질을 해주며 그분의 머리를 잘 정리해 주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섬겼던 날들은 제 삶의 최고의 순간들이었습니다.
But I love every, these were the best years of my life.
섬기는 것은 큰 기쁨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많은 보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Serving is a joy because
섬기는 일에는 많은 상이 있습니다.
I did it.
짐 포인터 목사님은 잘 알려지지 않은 분이었고 교회에서나 세상에서나 잘 알려지지 않은 분입니다.
To the church,
하지만 이분은 피아노에 앉아서 찬송가를 부르시곤 했는데 그분은 이렇게 찬양하시면서 눈물이 그분의 볼에 흘러내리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sweet man, when on the piano, there were moments
이러한 순간들이 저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분은 저를 위해서 아코디안을 연주하며 오래된 찬송가들을 부르셨습니다.
just
그래서 저는 아직도 이렇게 오래된 찬송가를 그분 덕에 기억하고 있습니다.
I sang
제가 저번 금요일 날 부른 찬송가의 대부분은 다 짐 목사님이 저에게 알려줬던 곡들입니다.
all, every one of them Jim taught me.
그 곡이 다 짐 포인터 목사님이 저에게 알려주신 곡입니다.
Every one of them. And to this day, I
이 일이 언제적에 있었던 일이냐면 지금으로부터 약 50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50. But you know why I remember them?
제가 그분의 찬양을 기억하는 것은 그분은 저에게 찬양을 들려주실 때 눈물을 흘리면서 노래하셨기 때문입니다.
So, because it's not about it.
이것은 저에게 참으로 큰 영향과 충격과 인상을 주었습니다.
Walk with God.
제가 아주 잊지 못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I will never forget, Marie,
그때는 아버지께서 구원받으신 지 얼마 안 되셨던 때였습니다.
when my dad came and my father had just
짐 포인터 목사님이 저를 데리러 저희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walked into the house.
저희 아버지는 아주 자신감이 넘친 분이었고 덩치도 매우 크셨습니다.
Big
아버지는 몸무게도 100kg가 넘으셨는데 살이 아니라 거의 다 근육이셨습니다.
man. 200 pounds of muscle.
예전에 아버지가 저를 철썩 때리신 적이 있는데 그때 저는 날아가서 벽에 부딪혔습니다.
That at all. He slept.
제가 벽으로 날아갔습니다.
I flew and hit the wall.
그래서 그나저나 저희 아버지께서 그 짐 포인터 목사님을 보시고 오셨습니다.
I hit. But anyway, my dad is now you see this man was short.
아버지는 키가 크셨고 목사님은 키가 작으셨습니다. 짐 목사님은 저보다 키가 더 작으셨습니다.
Was actually short.
저희 아빠가 그 목사님을 보시고 그분의 손을 거기서 잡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For being a father, was not his father.
목사님, 제가 베니의 아버지가 아니었을 때 저의 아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He went.
그리고 그와 저는 울기 시작했습니다.
That was a John,
저에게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for your question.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에게 섬기라고 보내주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God sometimes puts, but what
하지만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있는데 그 우리에게 섬기라고 보내주신 사람들이 우리의 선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is they become our gift from heaven.
그들이 우리의 선물 같은 사람이 됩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선물이 됩니다.
She got glasses.
이런 사람들은 우리에게 선물입니다. 우리는 실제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No, they are. We're not really serving them.
그들은 아무도 할 수 없는 것을 우리에게 나눠주고 있는 것입니다.
They are imparting to us.